계속. 자, 이제 기후마을 누구나 인터뷰 시간입니다. 어제 어, 기후 톡파원으로 연천맘님 사연이 나갔죠. 연천군의 자산 청정자연을 바라보며 이런 글이었는데요. 유네스코 등재도 되고 유적지로도 보존되는 연천에 산업 폐기물 처리장이 들어온다는 소식을 안타까워하면서 전해주셨는데 오늘은 저희가 연천맘님과 함께 활동하시는 서희정님과 직접 전화통화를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서희정 선생님.
네.
저희가 서희정 선생님 간단하게 청취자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면 이십 년 동안 지역 아동센터를 하셨고 삼십 년 이상 연천에서 사셨고 지금 역사학 박사과정을 하고 계시고 어, 지난 회기에 군의원이셨다고요. 연천군 군의원.
네.
네. 그래서 어우, 박경미, 아, 저기 연천맘님이 서희정님을 그 추천하신 이유를 알겠다 하면서 <laughs> 이력을 봤는데요.
<laughs>
이 문제에 어떻게 관심을 갖게 되신 건가요?
아, 네. 어, 일단 지금 이 문제라 하면 연천군에 그 설치 시도되고 있는 산업 폐기물 매립장 말씀이시죠?
네, 네, 네.
예. 어, 제가 이제 팔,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팔 대 의회가 이천십팔 년 칠월에 개원을 했는데 그 의회가 개원하자마자 이 문제가, 이 문제를 맞닥뜨리게 됐어요.
네. 네.
음, 산업 폐기물 매립업체가 이천십팔 년 칠월에 전곡읍 고능리에 있는 그 골프장을 매입해가지고 어, 산업 폐기물 매립장 설치를 준비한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그때부터 이제 우리 연천군 전 국민들과 뭐 의회와 어, 모든 분들이 이제 반대 서명도 하고 차량 시위도 하면서 이제 대대적인 반동 운동을 벌였고 그 지금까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군의원으로 계실 때 이게 첫 회기에 올라왔던 문제였군요.
네.
산업 폐기물 처리장이 들어온다는 거.
예, 이제 의회 보고가 되기 전에 우리가 미리, 어, 정보를 알고 반대를 해왔습니다.
그,
예.
그 국민들하고 다 같이 반대를 해서 어, 그런데 여기서 이제 저희가 궁금한 거는 이게 연천의 오염물 배출 시설이 이미 있다.
네네. 네.
밀집된 곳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생각하기에 따라선 여기 산업 폐기물 매립장 하나쯤 더 들어가는 게 뭐가 문제야 이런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그 연천의 오염물 배출 시설들이 밀집된 곳부터 해서 산업 폐기물 매립장이 들어오려고 하는 지금까지 경과가 좀 궁금하거든요.
음.
네.
예.
예. 그러시면 일단 경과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조금 전에 이제 이천십팔 년에 업체가 고능리라는 지역의 골프장을 매입을 했어요.
네네. 네.
그래가지고 이천이십 년에 그 사업장 폐기물 매립장 설치를 위해서 업체가 연천군에 서류를 접수합니다.
음.
그런데 국민들이 대대적으로 반대를 하고 격렬하게 반대를 하니까 연천군청에서는 그 주민들의 그 의견을 받아들여서 아예 업체 서류를 받지를 않아요. 그것을 입안 제-, 어, 입안 제한이라는 표현을 하는데, 어, 업체 서류를 받지 않았더니 이 업체가, 어, 상위 관청인 경기도에 행정심판 청구를 해요.
아하. 음. 음.
음, 행정심판 청구에서 기각이 됐죠. 그것은, 어, 연천군, 연천군민의 뜻을 존중한다. 그곳에 산업 폐기물 매립장이 들어서는 것은 아니 된다라는 뜻의 연천군이 승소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십일 년 칠월에, 그리고 나서 이십일 년 칠월에 다시 그 법인이 법인명만 바꾸어요.
음.
법인명만 바꾸어서 다시 연천군에 서류를 접수를 하는데, 어, 그때는 이제 연천군에서 서류를 갖추어서 경기도로 서류를 넘겼어요.
네.
이제 경기도 도시계획위원회에서 심의를 하고 그 심의 결과 다시 또 부결이라고 결정을 해줍니다.
음.
어, 그곳에 이제 골프장 폐지하고 매립장 짓는, 매립장을 짓는 것은 안 된다는 결정이었어요.
네.
그쯤 되니까 저희는 이제 이 일이 끝난 줄 알았는데 그 이후로는 뭐 저도 이제 의원이 다시 당선이 못 되고 그러고 있었는데 이제 올해 일월에 다시 서류를 넣었다는 거예요, 업체에서.
네네. 네. 음, 음.
음, 근데 이제 이 업체가 서류를 다시 넣어서 진행된다는 사실은 올 시월경에 다시 알게 된 거고요.
네.
예, 그래서 십일월에, 음, 이것에 대해서 연천 국민들에게 주민 의견을 듣는 절차가 있었는데 그때 다시 연천 국민이 반대 의견 서명을 한 만 삼천 명 이상의 서명지를 연천군청에 제출한 상태고 지금은 이제 연천군 의회 의견 청취 절차가 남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은 이천십팔 년에 처음 산업폐기물 매립장이 들어오려고 할 때 그때 군의회나 군민들이 어, 반대를 했고 그래서 경기도청까지 갔지만 거기서도 기각이 됐고 아, 주민 여론들이 이렇게 안 좋으니까 안 들어오나 보다 하고 있었는데 지금 다시 시도가 되는 거군요.
네. 네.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음, 네. 그 연천에서 이것도 좀 죄송한 질문이긴 하지만 다른 지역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산업 폐기물 매립장이 안 들어올 수는 없다.
네.
어딘가엔 있어야 된다. 그러면 어느 곳엔가는 받아들여야 할 시설인데 우리 지역은 안 된다 하는 그 명분이 무엇인가?
네네. 음.
연천이 아니면 그럼 어디로 가야 되는가?
명,
이런 질문을 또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야박하지만. 네.
절대 야박하지 않고요. <laughs> 저희는 충분한 명분과 대안이 있다고 보거든요.
<laughs> 네네.
음, 현재 우리나라 법상 그 생활 폐기물은 산업 폐기물이 아닌 생활 폐기물은 그 지역에서 나오는 생활 폐기물을 그 지역에서 처리하게 되어 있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그런데 생활 폐기물보다 더 신중히 처리해야 될 산업 폐기물은 그 지자체의 경계를 넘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음.
어, 예를 들어서 연천군의 산업 폐기물 처리장이 생기면 저 먼 지방인 뭐 부산에서도 그 산업 폐기물 매리, 산업 폐기물을 연천으로 들여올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그 예를 들어서 우리 연천의 의료, 어, 의료 폐기물 같은 경우에 우리 연천 군민의 일 순위 숙원 민원이 연천군에 번듯한 의료시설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든요.
네. 음, 음. 병원이요. 네.
병원이요. 근데 연천 같은 경우는 어르신들이 많고 또 뭐 출산율이 낮아서 아이를 키울 때도 병원이 꼭 필요하잖아요.
음. 네.
근데 여기 연천에서 만약에 아팠다, 아프다 그러면 가장 가까운 큰 병원이 의정부예요.
아.
한 시간 정도 가야 되는 거리이거든요.
네, 네.
근데 국민들이 가장 절실하고 바라는 큰 병원이, 병원은 들어오지 않고 그 병원들에서 배출하는 의료 폐기물을 저기 처리하는 곳이 의료 폐기물 소각장이 경기도 내에는 딱 세 곳이 있어요.
음. 음. 네.
그런데 그중 한 곳이 연천에 우리 의료 폐기물 소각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 네, 네.
예. 그 산업 폐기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현재 산업 폐기물 처리업은 뭐 업계에서 다 알려진 바대로 황금, 황금알을 낳는 거위에 비유, 비유될 정도로 수익이 많이 나는 사업이거든요.
음, 네.
근데 연천에는 땅값도 싸고 또 상대적으로 좀 한산하고 하니까 이런 업체가 많이 들어오려는 시도가 잦아요.
네.
예. 근데 거기서 나오는 수익은 업체가 다 가져가고 또 피해는 뭐 매립장이나 소각장에 있는 그 지역 주민들이 입는 거죠.
음. 네.
특히나 산업 폐기물 중에 그 지정 폐기물에서 나오는 침출수는 맹독성 침출수가 나오거든요.
음. 네네.
근데 우리 지금 연천에 설치하고자 하는 그 산업 폐기물 매립장에는 지정 폐기물도 매립을 할 수 있게 허가가 지금 났습니다.
아.
환경청에서.
근데 그런 침출수 유출 문제도 있, 있어요.
음.
그런데다가 또 이런 산업 폐기물 매립장은 매립 후에 삼십 년간 그 매립 업체가 법적으로 사후 관리를 하게 되어 있어요.
네.
근데 매립하는 동안은 뭐 수입이 많이 나니까 관리를 하지만 매립 후 삼십 년 동안 그, 그, 그 기간 동안은 전혀 수익이 나지 않는데 과연 업체가 뭐 보이든 아니든 부도가 난다거나 할 경우에는 그 뒤처리는 고스란히 그 해당 지자체가 떠안게 되거든요.
누가 하나. 그렇군요.
그런 일들이 지금, 어, 당진이나 화성 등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음.
예, 그 당진이나 화성 같은 경우, 당진 같은 경우는 그 지자체 예산으로 지금 그 뒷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침출수 처리 문제가.
네.
그래서 뭐 격-, 국비 지원까지 신청을 하고 있어요.
음.
이것처럼 수익은 다 업체가 가져가고 피해는 주민이 입고 결국 뒤처리는 국민이 낸 세금으로 하게 되는 이런 시스템이 참 불합리한 거죠.
음. 아.
네.
네. 폐기물이 산업 폐기물은 전국 단위로 어디든 매립장을 세울 수 있으니까 연천에 산업 폐기물 매립장이 들어오면 전국의 산업 폐기물이 매립 들어올 수 있는 건데 그 맹독성이 있는 침출수 같은 경우 이 매립장이 삼십 년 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삼십 년 동안 침출수는 계속 나올 수 있고 그 후속 처리는 나올 수 있고 후속 처리는 업체가 하도록 되어 있는데 업체가 그렇게 책임지고 끝까지 할 수 없는 상황에서는 결국 지자체가 떠안게 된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네. 그렇죠. 네. 삼십 년 후에도 나오겠죠. 네. 네.
아, 폐기물 문제가 이렇게 되면은 이게 지자체나 주민들에게만 맡겨서 될 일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서 잠깐 또 조금 야박한 <laughs> 질문을 또 드리자면 산업 폐기물 매립장이 들어오는 걸 찬성하는 연천 주민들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저희가.
그렇, 네.
그러니까 지역 주민들이 누가 산업 폐기물 매립장 들어오는 걸 좋아하겠어 하지만 또 업체에서는 설득을 할 거 아니에요, 이거를. 그래서 이걸 둘러싼 주민들의 찬반 상황은 지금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네, 네. 음, 잠시만 더 우리 연천군의 요 상황을 조금 더 설명을 드려도 될까요?
아, 네네네. 네.
네. 어, 지금 우리 연천군에 설치하겠다고 신고한 사업장, 그 산업 폐기물 매립장은 유명한 한탄강이 연천에 흐르고 있어요.
네. 아, 그렇죠. 한탄강.
네네.
네.
한탄강 유원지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도 떨어지지 않았고, 더군, 더군다나 그곳이 경사진 골짜기예요.
아, 네. 네.
그곳은 지금 현재 가축 사육 제한구역 및 배출시설 설치 제한구역이에요.
심지어요.
그 말은 가축도 못 기르게 되어 있는 곳이거든요.
네. 네네. 네.
그곳에 맹동성, 맹독성 침출수가 나오는 지정 폐기물 매립장을 설치하는 조건이 거기에서 나오는 침출수를 한 방울도 한탄강으로 흘려보내지 않고 전량 퍼가서 다른 곳에서 처리하겠다는 조건으로 이 허가가 난 겁니다.
어, 굉장히 아슬아슬하네요. 말씀 듣고 보니까 진짜. 네.
네.
음.
이, 이런 정도의 그 산업 폐기, 지정 폐기물 매립장인데, 이 이윤 추구가 주 목적인 기업의 특성상 과연 이게 칠 년 반 정도 매립 기간이 지금 계획이 되어 있는데 칠 년 반 동안 침출수를 퍼간다고 믿어주자 이거죠.
음.
믿자 이거죠.
음, 음, 음.
그리고 그 후 사후 삼십, 사후 관리 기간인 삼십 년 동안도 과연 퍼갈 것인지가 의문이고, 혹시 그 기간 내에 천재지변 등으로 이제 침출수가 한탄강으로 흘러간다면 이 침출수는, 어, 한탄강은 임진강과 만나서 서해로 흘러가거든요.
네. 음. 네. 네네.
서해로 가기 전에 파주에서 그 파주 시민의 식수원이 되고 있어요.
음. 네, 한탄강이요. 네.
네. 그렇다면 파주 시민들의 건강의 문제도 있고 또 한탄강에 사는 생물들이 입는 피해도 적지가 않거든요.
음, 음. 네.
이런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지역, 예를 들어 우리 그 지역이 어디냐면 양원리, 고능리라는 두 리예요.
네.
그 지역 주민들은 사실은 그 지역 주민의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가 찬성을 하고 계십니다.
네네.
그 지역 주민들에게 이건 뭐 공공연히 알려진 사실인데, 어, 각, 어, 한 가구당 삼백만 원씩 그 돈을 줬다고 해요.
음.
마을하고도 상생협약을 맺었고. 근데 과연 그 마을 주민들께서 이, 이런 사실들을 깊이 인지한 상태에서 찬성을 하고 계실지 그것은 조금, 음, 의문이기도 합니다.
음.
예.
네. 아유, 어떤 상황인지 잘 알겠습니다. 말씀 들어보니까.
네.
그러면 서희장 선생님께서 생각하실 때 이제 마무리로 짧게 마감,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네.
연천이 그러면은 이 산업폐기물 처리장 우리는 안 만들었으면 좋겠다 하면은 이 가장 북쪽에 있는 연천의 경쟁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또 청취자분들께 당부하고 싶은 얘기는 무엇인지 이런 걸 간단하게 마무리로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어, 네. 이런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유, 저희가 감사하죠.
일단, <laughs> 일단 산업 폐기물 처리는 국가가, 국가가 책임지고 국민의 건강과 국토의 안전한 보존을 위해서 책임지고 처리를 해야 된 거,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laughs> 네. 음. 네. 네.
어, 우리 연천은 연천이 가진 것을 잘 활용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효율적으로 경쟁력을 강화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연천 하면 깨끗하고 수려한 자연 환경을 꼽습니다.
음.
연천군 전체가 유네스코에서 지정하는 생물권 보존 지역이에요.
네.
그 동식물의 식생이 풍부한 곳이죠. 또 한탄강 그 일대는 또 유네스코가 승인한 세계 지질공원입니다. 연천은 이런 자연환경과 생태환경 그리고 역사문화 유적을 활용해서 생태 관광지로 가꾸어 가야, 가꾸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연천은 기온차가 많이 나서 각종 농산물 맛이 아주 맛이, 맛이 있습니다. 연천 쌀이 정말 밥맛이 좋거든요.
네.
또 그 외에 연천하면 율무, 연천 콩도 유명하고 최근에는 연천 사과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최근 몇 년간에는 연천은 친환경 농업이 확대되어서 그 농산물 경쟁력도 키워가고 있어요. 그래서 연천은 뭐 청정 연천, 친환경 연천을 모토로 어, 연천의 미래를 구상하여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아유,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 상품도 연천쌀이 있습니다, 선생님.
아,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연천군에서 이 산업 폐기물 처리장이 한탄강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짓는 거에 대해서 무엇이 문제인지 연천군의 서희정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이 프로그램은 방송문화진흥회 콘텐츠 제작 지원을 받아 제작됐습니다. 지금까지 작가 이수와 연출 노광준, 보이는 라디오 나종광 이민상, 진행의 저 김희숙이었어요. 성시경의 거리에서 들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